안녕하세요, 엘오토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위치결정 소프트웨어입니다. 제품에 따라서 사용해야 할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 수 있도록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관련 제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위치결정 및 모션과 서보입니다. 메이커는 엘에스입니다. 항상 동일한 제품을 사용하면 좋겠지만 기능과 가격 그리고 납기에 따라 사용해야 하는 제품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사용해야 하는 소프트웨어를 제품별로 준비한다면 업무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별도의 동작 영상은 없지만 최대한 구독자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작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필요한 내용을 캡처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피피티 자료가 필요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상 순서는 먼저 제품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고 각 제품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순간 구독 부탁합니다. 시청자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측 하단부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먼저 위치결정 및 모션 모듈의 종류입니다. 제품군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엑스지티, 엑스지비, 엑스엠씨입니다. 위치결정의 큰 범주에서 분류는 펄스 또는 통신입니다. 엘에스의 경우 펄스는 라인 드라이브와 오픈 컬렉터, 통신은 EtherCAT 타입만 지원합니다. 제품의 상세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다음은 서보의 종류입니다. 서보 또한 큰 범주에서 분류는 펄스 또는 통신입니다. 자재 발주 담당이 상이한 경우 일반적으로 피엘씨는 전기업체, 서보는 기계업체에서 발주합니다. 이러한 경우 설비의 목적에 맞는 위치 결정과 서보의 조합을 고려해야 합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 다음에 표로 정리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는 표에 대해 설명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치 결정 관련 제품군에 따른 사용 소프트웨어를 설명한 뒤 서로 조합 가능한 서보와 소프트웨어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 엑스지티 시리즈입니다. 펄스 타입 두 가지, 통신 타입 세 가지가 있습니다. 펄스 타입은 오픈 컬렉터와 라인 드라이브를 지원하며 일 축에서 사 축까지 제어가 가능합니다. 위치 결정 파라미터는 엑스지피엠을 모두 사용합니다. 프로그래밍은 엑스지 오천에서 사용합니다.
통신 타입은 EtherCAT 통신을 적용하며 사 축에서 삼십이 축까지 제어가 가능합니다. 위치 결정 파라미터는 엑스지피엠을 모두 사용합니다. 물론 프로그래밍은 엑스지 오천에서 사용합니다. 적용 가능한 서보는 펄스 타입은 펄스 타입의 서보, 통신 타입은 통신 타입의 서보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서보 파라미터는 엘 세븐 에스는 LIVEICE이며 나머지 서보는 DRIVECM을 사용하면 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통신 타입은 엑스지피엠에서 서보 파라미터를 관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품당 내용을 설명하면 좋겠지만 시간 제약상 큰 범주에서 분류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엑스지비 시리즈입니다. 펄스 타입 다섯 가지, 통신 타입 한 가지입니다. 특이사항은 블록형 피엘씨의 내장 티알 출력이 있는 모듈은 내장 위치 결정 최소 이 축이 가능합니다. 펄스 타입은 open collector와 line drive를 지원하며 이 축에서 육 축까지 제어가 가능합니다. 위치 결정 파라미터는 엑스지 오천 또는 엑스지피엠을 사용합니다. 프로그래밍은 엑스지 오천에서 사용합니다. 통신 타입은 EtherCAT 통신을 적용하며 사 축과 팔 축 두 가지를 지원합니다. 위치 결정 파라미터는 엑스지피엠을 모두 사용합니다. 프로그래밍은 엑스지 오천에서 사용합니다. 적용 가능한 서보는 펄스 타입의 위치 결정은 펄스 타입의 서보, 통신 타입의 위치 결정은 통신 타입의 서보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서보 파라미터 소프트웨어는 엑스지티와 동일합니다. 세 번째 엑스엠씨와 씨피유지입니다. 통신 타입 세 가지입니다. 모두 EtherCAT 통신 타입이며 팔 축에서 삼십이 축까지 제어가 가능합니다. 프로그래밍과 위치 결정 파라미터를 모두 엑스지 오천에서 사용합니다. 적용 서보는 모두 EtherCAT 타입만 구성이 가능하며 서보 파라미터는 DRIVECM 또는 엑스지 오천에서 가능합니다. LS 위치 결정에 따른 다른 메이커의 서보 구성도 표에 나타냈으니 참조하세요. 두서없이 설명했지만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빨간 박스 두 가지입니다. 본 화면을 캡처해서 다음 내용을 함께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것이라 사료됩니다. 제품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를 보겠습니다. 엑스지피엠입니다. 엑스지티 시리즈입니다. 빨간 박스로 표시된 부분에 가능한 제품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A타입은 현재는 단종된 제품이오니 참조하세요.
엑스지비 시리즈입니다. 빨간 박스로 표시되었으며 엑스비에프 피오 공이 이는 디엔 삼이 에이치 투 또는 에이치피의 내장 이 축 또는 사 축의 오픈 컬렉터입니다. 엑스비에프 피디 공사 이는 U타입의 PLC의 내장 사 축 라인 드라이브입니다. 다음은 엑스지 오천입니다. 내장 위치 결정, XMC 그리고 엑스비에프 피디 공이 에이에 대한 화면입니다. 위치 결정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기본적인 수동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보 소프트웨어입니다. DRIVECM에서 지원하는 제품 시리즈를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LIVEICE에서는 엘 세븐 에스 제품만 지원하오니 참조하면 됩니다. 기본적인 파라미터 설정, 수동 운전 외에 현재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화면입니다. 각각의 소프트웨어에서 지원하는 제품에 대해 표시를 하였으니 업무에 참조하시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 사용하는 제품이 달라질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오늘은 LS 위치 결정을 사용함에 있어 사용하는 소프트웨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영상이 업무에 도움되셨는지요? 엘오토는 부산에 소재하는 자동화 제품 판매 및 기술 전문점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 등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가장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